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그동안 계속적으로 양봉을 좀 뽑아주던 이 나스닥이요. 어제 파월 의장의 매파적인 발언과 더불어서 좀 일정 부분 조정을 받는 분위기였습니다. 우리 K 증시는 계속적으로 조정 중이었는데 오늘 특별히 금요일인 만큼 여러분들 마무리 잘 하시기를 좀 바라겠고요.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은요, 바로 종근당입니다. 여러분 종근당 최소 내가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요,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번 기회에 성공적인 투자 전략 얻어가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시작하기 전에요, 또 구독과 좋아요 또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영상 시작 전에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또 십일월 달이잖아요. 가기 전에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를 했으니까요. 이 선물 마지막 부분에 꼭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종근당을 좀 바라보면서 최근에 며칠 전 알테오젠이 생각나더라고요. 하방으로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까지 그때 공매 상환 엄청 하고, 사실 뭐 종근당도 이거 상환하려고 어제 오늘 작업치고 있는데요. 일단 뭐 매출이나 아니면 기술 수출 때문에 더 빼는 데는 지금 한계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길게 박스권한테 흐름이 좋은 흐름으로 올라갔었어요. 치고 올라가서 결국 십일월 칠일 날 고점도 찍었는데 지금은 오히려 계단식으로 내려오고 있단 말이죠. 결국 전일 대비 마이너스 사 퍼센트 다시 한번 하락하는 분위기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최근에 국내 중대형주들이 다 똑같이 같은 패턴으로 가고 있어요. 무슨 말이냐? 자, 현물을 좀 던져서 아래에서 받고요. 공매로 상환을 하는, 그러니까 대차들을 갚는 거 보니까 엄청나죠. 미국 같은 뭐 숏 스퀴즈 같은 건 한국에서 꿈도 꾸지 말라는 거죠. 결국 뭐 외인이라든지 또 프로그램 매매, 자, 이렇게 사는 게 주가를 올리려는 게 아니라 공매 상환 용도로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최근에 이 빈대 관련해서 빈대 관련주들 어때요? 중소제약사 다 폭등하고 있잖아요. 다 상승하고 오늘도 뭐 승인 떨어졌다, 뭐 팔 종 승인 관련해서도 주가가 많이 상승했는데, 반면에 신기술에다가 수출하는 이 건실한 제약사는 오히려 이렇게 떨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폭락하고 있어요. 이게 국내 주식의 현실이라는 거죠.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여러분 어떤 게 있어요? 일단은 소량으로 겁주고 있는 거 보니까 양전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뭐 오천 주로 여러분 겁주는 거 보세요. 미수 손절 물량 먹고 장중에 양, 양전할 거기 때문에 이때는요, 오히려 객관적이면서도 근거 있는 정보들을 기반으로 한 자료들도 정말 중요하고 특히 소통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특히 요즘 같은 변동 사항에 따른 이 등폭락에 절대로 흔들리지는 마시고요. 관련 내용 알기 쉽게 정리했으니까 그럼 팩트만 체크해 보시면 되는 겁니다. 어려운 거 없으니까요. 자, 아래 하단에 보시게 되면요. 바로 종근당 관련해서 이렇게 긴급 정보 파일을 준비해놨어요. 과연 그렇다면 오늘처럼 이렇게 갑작스럽게 떨어지고 있는 분위기에서 앞으로 종근당이 또 가지고 있는 누구나 다 아는 뉴스 기사가 아닌 아직은 미공개 자료가 될 수 있는 이 자료, 여전히 이 종근당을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제가 중요 정보들은 다 정리해서 다 올려드리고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 알고만 계셔도 굉장히 도움되는 내용이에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종근당 앞으로 들고 가실 때 아, 나는 얼마에 매수를 해야 돼, 난 또 얼마에 매도를 해야 돼, 그거 사실 막연하고 힘드시잖아요. 그 타이밍 잡기가. 그런 부분들 제가 잡아드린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미리미리 정보를 좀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비록 이렇게 떨어졌어도 여러분 더 떨어지진 않아요. 이제 다시 한번 이 자리로부터 반등할 수 있는 모멘텀 이렇게 버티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특히 정보 좀 약하신 분들 제가 무료로 이 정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근당이고요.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자, 이 번호로요. 그냥 종근당이라고 보내시면 돼요. 그럼 제가 일단 여러분들이 지금 딱 봐도 누가 봐도 떨어지고 보니까 많은 부분이 있어서 좀 위기라고 생각하시기 때문에 위기에서 기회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반드시 대응이 필요한 겁니다. 그렇죠? 아니 여지껏 그냥 이런 방법이 없다 보니까 혼자서 뭐 기사나 뉴스 보고 판단했었지 하시는 분들이 아니면 뭐 단순한 지표를 보고서, 여러분 이제는 아닙니다. 확실하게 이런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의 손실을 최대한 줄일 수가 있는 거거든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정보 좀 약하신 분들은요, 저한테 문자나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정보 무료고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번호로 자, 종근당이라고 세 글자 남겨놓으세요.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도움 드릴 수 있도록 정보 공유하겠고요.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보내시게 되면 조금 더 빠른 예, 피드백을 또 받아볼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정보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종근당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종근당이요, 비록 오늘 떨어지긴 했어도 연이은 기사를 보세요. 일조 칠천억 신약 수출라고 하면서 종근당이 해냈다, 올해 최대 규모입니다. 이 노바티스와 신약 후보 기술 수출 계약과 더불어서 올해 바이오 기술 이전 중에 최대 규모라 보시면 되는데, 여러분 종근당이 빅마, 빅파마와 초대형 신약 기술 수출 관련해서 여기에 선급금 있죠. 이 또한 규모 역대로 볼 때 무려 사 위입니다.
혁신 신약으로 적응증 차별화, 유럽 일상 임상 완료 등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데 전체 계약 규모 대비 이 선급금 비중도 높기 때문에 여러분 성공적인 계약으로 평가를 받고 있어요. 특히 이 노바티스 일조 칠천억 규모 기술 수출 계약 여러분 굉장히 의미가 있다. 현 주가 육 개월 전 대비 무려 사십팔 점 육 퍼센트 급등한 거고요. 오십이 주 신고가도 경신을 이미 했습니다. 특히나 여러분 지금 일조 칠천억 잭팟 터트린 종근당이 왜 이렇게 의미가 있느냐는 거죠. 이제 알앤디 연 결실, 연구 개발 통해서 이제부터 시작이라는 거죠. 그도 그럴 것이 종근당 평균 영업이익이 일천억에서 이번 신약 수출에 반환 의무 없는 계약금 일천억이 바로 사 분기에 반영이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현재 임상 일 상이 종료되었고요. 이제 이 상까지도 준비 중이니까 일반적인 계약 관리를 따를 때 약 오 년 정도 걸리는 삼 상이 성공만 한다면 남은 일조 육천억 전액 입금되지만 이 상 통과 그리 어렵지 않고요. 최대 앞으로 이 년이 걸린다고 할 때 추가 일천억 입금하고, 자, 앞으로 또 삼 상 시작하게 되면 일천억 대략 삼천억이 삼 년 이내에 다 입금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특히나 지금 세계적인 스위스 제약사가 이상도 통과하지 않는 신약 물질을 계약금 일천억에 계약할 리도 없지만 이렇게 과감히 인수하는 것은 여러분 종근당에는 없는 정말 세계적인 뭔가가 있는 거죠. 바로 기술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가능성도 높아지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 이렇게 계약 직후 천억 원 입금, 바로 노바티스가 반환 종근당 신약이라는 거죠. 어떤 매력이 있길래라는 거예요. 설사 여러분 만약에 삼상이 실패할지라도 앞으로 삼천억만 입금이 되어도 시총 그냥 일조 얼마요? 육천억으로 또 증가를 하니까 기술 수출 전 주가, 자, 이렇게 기준할 때 최하 십삼만 원은 되어야 하기 때문에 증권가에서는 목표가 십오만 원을 잡은 것이고요. 이번에 수출된 신약의 가치도 최소 이천억 이상으로 평가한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앞으로 이번 기술 수출 통해서 신약의 가치도 인정받아서 남은 파이프라인의 가치도 두 배 이상 상승되어졌다라도 봐도 무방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어때요? 어제 시간의 하락, 특히 오늘 이렇게 떨어지는 흐름은 최근에 급등 과정에서 세 배 미수를 사용한 개미들이 시간 외에 반대 매매를 피하기 위한 하나의 손절을 유도하기 위한 뭐 동호회 같은 거 있잖아요. 본인들끼리 그냥 자전거래로 의도적으로 하락을 시켜서 왜요? 저가 매수를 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굉장히 지금 중요한 시점에 와 있어요. 이미 테슬라 급락으로 이차 전지 코스닥 지수 날아갈 거고요.
오늘 같은 날은 여러분 재료 있는 종목들이 주도하는 장이다 보니까 오늘 일제히 제약 바이오 종목 보셨죠? 다 올랐어요. 이렇게 주도하는 장이 오늘 온 겁니다. 주식은 결국 기대감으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흐름이라는 게 항상 있어요. 지금은 오히려 제약 바이오가 들고 간다. 오늘의 대장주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제 시작이고요. 여러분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거고, 이제 남아있는 건 어떤 이슈가 또 남아있느냐라는 거죠. 이미 여러분 종근당은요 어때요? 리필로 제형 축소 리뉴얼까지 출시를 했습니다. 끊임없이 무엇인가 만들어가고 있다는 거죠. 리뉴얼도 하면서 이제 앞으로 그럼 남아있는 이슈 터지는 일만 남았는데 여러분 내가 아직 정확히는 정보를 아직 모르다 보니까 좀 불안하실 수는 있어요. 어떤 부분에서요? 네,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보면요. 차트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꺾였죠. 여기서 더 떨어지지 않고 버티는 순간 다음 주 월요일 장 시작하자마자 어떻게 될까요? 바로 급등해버립니다. 이게 바로 지금의 패턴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서 더 이상 물량 뺏기건 털리지 마시고 물량 잘 간수하셔야 됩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 호재가 나올지 악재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판단이 잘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요, 저한테 부담 갖지 마시고요. 앞에 보이죠? 자, 종근당입니다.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자, 종근당이라 보내시기만 한다면 제가 여러분들 빠르게 정보를 보내드리는데 이 정보를 받고 대응만 잘하시면 여러분 다음 주 월요일 주가 훨훨 날아갈 때 정말 기분 좋게 여유 있게 바라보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이 정말 절대적인 뭐예요 여러분? 기회라는 겁니다. 항상 보면요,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하고 준비를 해도 서로 수익률이 다른 이유가 뭔지 아세요? 바로 정보력은 타이밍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타이밍 싸움 때문에 결국 여기서 바로 승패가 갈리는 겁니다. 여러분 그 정도로 정보가 중요한 거예요. 특히 이렇게 호재가 대기 중인 종목들이 확실하게 주가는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특히 이렇게 여러분 연속적으로 하락한 시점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뭔지 아세요? 꼭 내가 여기서 팔고 나가는 순간 주가가 더 크게 치고 올라가는 경우가 정말로 많다는 거죠. 그게 왜 그런지 아세요 여러분? 이 차트를 움직이는 거는 세력이 있어요. 세력이 움직이는 영역이다 보니까 마음대로 흔들기도 하고 털면서 갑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죠. 올렸다가 뚝 떨어뜨렸잖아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다 나가요. 버티지 못하고. 근데 또 새롭게 매집을 해서 올린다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은 의도적으로 만든 그림에 불과한 겁니다. 여기에 여지없이 당하죠. 하지만 중요한 건 뭐다? 새롭게 나올 이 호재라는 겁니다. 이 호재가 시장에 아직 반영이 안 됐기 때문에 이제 다음 주 곧 반영되는 부분이에요.
그러기에 여러분들 새롭게 달라질 그림을 미리 예측하시고 보실 필요가 있다는 거죠. 다른 거 없습니다. 이 호재를 확인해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나 저는 정말로 정보가 좀 약해요 하시는 분들은 앞에 보이는 이 번호 있죠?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종근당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충분히 제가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방법과 함께 추가적인 피드백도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말씀 왜 드리는지 아시겠죠? 정말 여기서 매도하고 나가셨는데 다음 주 월요일날 크게 올라가 버리면 정말 그거 속상하거든요. 저도 그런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알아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혹시 여러분 정-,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저한테 하나부터 열까지 다 물어보셔도 괜찮습니다. 답변 드릴게요. 자, 여러분 오늘 정말로 고생하셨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요. 특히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앞으로 성투 이어가시면서 또 여러분 수익도 극대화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제가 또 약속한 대로 십일월 가기 전에 특별한 선물 말씀드렸죠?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고 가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오늘 십일월 달을 맞이해서 지금 그리고 당장 꼭 사야 하는 히든 종목이죠. 이 황금주 딱 한 개 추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좀 급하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마도 이미 저랑 오랜 기간 동안에 함께 소통을 하면서 이 히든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 좀 가지고 나왔는데요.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이 한 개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 그리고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에 정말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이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특히 이런 분들 계시죠. 이 영상을 보시게 되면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실 거고, 어떤 종목인 거 간에 하필 내가 사면 꼭 내려가고 내가 팔면 꼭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한마디로 타이밍이겠죠. 더 이상의 일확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 수익을 제대로 차곡차곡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최소 원금 및 계좌 회복에 도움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다 해당이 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이 종목은요, 바로 어떤 종목이에요? 거침없는 탑픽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저점에서부터 공략할 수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되는데, 이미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점차적으로 이렇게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미 뭐 상승지를 갖추고 있고요. 대형 호재도 무려 네 개입니다. 여기에 특히나 이 테마주로서 로봇이라든지 에이아이, 또 이차 전지, 반도체 핵심적인 부분만 다 엮여 있다. 그래서 관련주로 지금 묶여 있는데요. 이미 뭐 십일월 바닥권 상승 시그널 포착이 된 상태에서 대시세 분출 예정입니다. 최근에 가장 핫한 이슈가 될 수 있는 내용이겠죠, 여러분? 바로 로봇이라든지 그리고 또 에이아이, 또 이차 전지, 반도체까지도 두루두루 다 엮여 있다라는 점이 가장 큰 강점입니다.
여러분 지금부터는요 선택과 집중이죠. 바로 이거예요. 이 종목. 여러분 특히나 최근에 저점에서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 아시죠? 충분히 바닥을 다지고 난 이후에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르고 기간이 경과됨에 따라서 그 이후에는요 엄청난 수익을 안겨다 주는 것이 요즘 패턴입니다. 그리고 최근까지도 올랐던 종목 좀 보세요 여러분. 이 루닛이라는 종목도요 바닥에서부터 쭉 다지면서 올라가더니 우상향으로 그리던 점점 점점 상승 흐름을 타던 이렇게 치고 갔단 말이에요. 제이의 루닛이 될 수 있을 만큼 굉장한 흐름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이고요. 특히나 루닛도 사월 삼일 날 초반에 정말로 삼만 육천육백 원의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 얼마까지 올랐습니까? 이십만 원을 넘었잖아요. 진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마찬가지로 루닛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냐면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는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게 보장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큰 기쁨을 안겨다 줄 수 있는 부분이기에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미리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이 정도로 제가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더 믿음이 가는 종목인 줄 아시겠죠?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바로 유보율이 오천 퍼센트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한 천 퍼센트 정도만 유지를 해도 어떤 기대감이 살아있어요? 그렇죠. 무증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다라는 거죠. 특히나 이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이 크게 나오고 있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라고 한다면 여러분 세력들 절대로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이미 세력들은요 매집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돼요. 이 말은 뭐다? 바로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그만큼 크다라는 거죠. 굳이 세력들이 여러분 더 이상 올라가지 않을 종목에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는 거잖아요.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종목을 집중하셔야 될 부분이고 소리 없이 조용하게 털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우상향으로요. 이제 무상증자 공시도 발표 임박 중에 있고 현재도 지금 우상향 진행 중이다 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둬야 되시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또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인데 이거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보세요. 자본금도 삼백억이고 자본총계도 천억이 될 정도죠. 한마디로 안정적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게 더구나 품절주입니다, 여러분. 물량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기 때문에 애초에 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사실 기사 떠서 뭐 무증한다고 또 인수합병한다고 기사로 그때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왜요? 정보는 타이밍 싸움이니까요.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내가 매수가를 걸어놓을지라도요 쉽지 않아요. 왜요? 그만큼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여러분 주식시장에서는 더 크게 시끄럽고 이슈가 될 거예요. 주님 이때는요 여유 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추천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드디어 여러분들한테는 어떤 게 온 거예요?
기회가 온 거예요. 기회가. 지금이 바로 대박 기회인데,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천이십삼 년도 십일월 달 템버거 추천주라 보시면 된다라는 거, 로봇 그리고 에이아이 이차전지 반도체로 엮여 있다 보니까 굉장히 큰 시세 분출할 겁니다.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들한테는 돈을 부르는 좀 레벨업주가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자, 이렇게 좀 좋은 종목 추천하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감사하게도 인증샷을 보내주고 있어요. 수익 났다고. 저도 감사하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어떻게 좀 시작해야 될지 고민하다가 편하게, 자, 이렇게 또 쭌교수 카톡방 실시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볼 때 여러분들 어려워하는 부분들이 쭉 있잖아요. 그 항목들을 좀 정리했고요. 파일로 좀 만들어 놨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받아가시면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고요. 특히나 이제 앞으로 어떻게 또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저한테 편하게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실 수 있도록 제 카톡방도 이렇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결국엔 여러분 앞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자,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일단은 말씀드렸던 이 추천주 히든 종목이죠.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되고요. 특히 저랑 소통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함께 동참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번호, 자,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모두 앞으로도요 변함없이 이 성투 이어가실 바라겠고요.